집을 돈 다 모아서 삼? 월전이고 <laughs> 대출 끼고 이자 감당할 수 있어서 집은 무조건 살 수 있어. 그리고 말하는 거 봐서는 제대로 큰 돈 벌어본 적이 없어. 네, 오늘도 PD님께서 질문을 왕창 모아준 게 남아 있어가지고 계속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상품 등록 시 상품명 앞에 상호 등을 넣는 것이 노출에 문제가 될까요? 또 한 가지는 태그의 중복은 의미 없다는 말을 들어서요. 예로 세트 네이와 네이 세트는 둘 다 검색 적용 가능 태그인데 하나만으로 되는 건지 가능하면 모두 채워 넣는 것이 맞는지 궁금합니다. 별걸 다 질문합니다. 죄송하고 고맙습니다. 예. 다 질문하시라고 이제 <laughs> 댓글이 있는 거니까 얼마든지 하셔도 되고요. 태그 같은 경우는 네이버 쇼핑에서 아직 검색 결과에 반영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태그를 지금은 막 신경 써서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분들께서는 네이버 태그는 태그 사전이란 게 따로 있거든요. 그 태그 사전에 등록되지 않은 태그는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고 사전에 등록된 것이 있어야만 뭐 스마트 블록이라던가 이런 데 영향을 준다. 이게 맞는 말이긴 한데 이걸 넣을지언정 지금 막 드라마틱하게 매출이 오르고 있지 않아 가지고 만약에 저처럼 대량 가공 위탁이시라면은 대충 넣으시고 넘어가시고요. 지금 영향이 크지 않으니까. 이 제품만으로 소량으로 하시는 거면 아까 말한 대로 진짜 세트 네이, 네이 세트 둘 다 태그 사전에 있다면 각각 넣으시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즘 하는 고민이었습니다. 진심 감사드려요. 도매토피아는 배송이 괜찮을까요? 이건 그쵸. 도매토피아 <laughs> 그 순서대로 제가 막 교육할 때도 그러긴 한데 배송 잘 되는 순서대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 도매토피아가 어느 위치냐면 그래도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이제 최상급 상중하가 있으면 중간이라고 봅니다. 상품 수 대비 굉장히 잘하는 편이고 품절도 있긴 하지만 뭐 그래도 재고 가진 업체 중에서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꼭 해야 되는 도매 사이트라고 생각합니다. 도매토피아랑은 뭐 관계도 없지만 해야 돼요. 상품도 많고 잘 나갑니다. 그래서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100만원 매출, 그 다음에 500만원 매출, 그 다음에 1000만원 매출, 더 성장해서 1억 매출할 경우에 통장에 돈이 <laughs> 쌓이지 않잖아요. 예, 제 얘기하시는 건데 어떻게 돈이 모였는지 궁금합니다. 위탁 판매는 매출이 늘어날수록 통장이 되어서 민구님은 어떻게 돈을 모았는지, 지금 자산관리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이게 진짜 너무 잘 제 영상들을 보시고 이미 미래를 한번 써보신 것 같아서 너무 잘하신 것 같고, 이게 미래가 맞습니다. 제가 이게 아니라고 할 수가 없네요. 이게 성장할수록 이 표현이 맞아요. 통장이 아니라 통장. 제가 그래서 최근에 뭐 통장도 한번 공개를 한 적이 있었죠. <laughs> 그 영상 보시면 좀 재밌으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모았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교육생분들 중에 많았어요. 실제로 이제 매출 1000이 되고 왔는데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진짜 찾아오시건, 아니 돈을 내가 매출을 넣는데 돈이 없어요. 그럴 때 제가 늘 드리는 답변이 이거거든요. 뭘까요? 대출입니다. <laughs> 대출이란 단어 들으면 이게 뭐야, 되게 부정적이고 안 좋게 생각하잖아요. 물론 일반 대출은 저는 항상 반대를 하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사실 정부 대출입니다. 사업을 하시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없었으면 저도 좀 성장을 많이 못했기도 했고 돈을 못 모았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사업자들이 안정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 꽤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쓰신 대로 매출이 성장하잖아요. 운영비만큼 국가에서 대출을 해주고 이자가 굉장히 저렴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운영비가 이제 대출 자금으로 채워지고 이자는 굉장히 낮은데 내 통장에는 돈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이 흐름을 만들려면 지금 뭐 100만 원일 때 500만 원일 때 시도하는 게 아니라 뭐였죠? 1000만 원, 1억 요렇게 갈 때, 요때 한번 정부 대출이 어떤 게 있나 한번 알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고, 제가 말한 대출이 뭐 일반 사행성 대출 이런 거는 저는 평생 한 적이 없으니까요. 진짜 정부 대출이 무엇이고 왜 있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공부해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다음은요. 민구님 T예요? 맞습니다. T. <laughs> 저는 T죠. 그래서 T입니다. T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졸면서 가공하다가 상패에 민구님 얼굴이 딱 덕분에 잠 깼어요. 혹시나 제한수 뚫기 위하여 광고 돌리려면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요? 저는 광고로 사실 뚫기 위해서 시도한 적은 없어요. 광고는 항상 불확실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확률이 좀 높은 쪽으로 시도를 했었고, 제한수 뚫기 위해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 드릴게요. 솔직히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한편으로 찍어야 돼서 그거 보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면 할만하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가볼게요. 꾸준히 지속적으로 등록하라. 기억하고 또 실행하겠습니다. 실행만 해주세요. 올해 7월부터 상품 등록해서 11월 29일까지 6,000개가량 올렸습니다. 오. 이번 달 매출은 300만원 정도 발생했습니다. 6개월 매출 1억은 다른 세상 이야기 같지만 민구님처럼 말씀처럼 꾸준히 등록해서 올해까지는 10,000개 채우려고 합니다. 매출에 집착하기보다는 나 스스로에게 진심으로 제대로 가공해 하면서 10,000개를 올렸는가에 대한 질문에 yes가 된다면 매출은 내년에 늘어나게 될 것이라 믿어요. 오늘도 힘내볼게요. 이렇게 저보다 더 신경 쓰시는 분이면 호나이님만큼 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노력해서 하시는 분이면 수 대비 매출이 저보다 분명히 더 잘 나올 거고요. 그냥 300으로도 지금은 내가 고생한 것 대비 되게 적다고 생각하실 테지만 이게 12,000개가 돼도 600이고 뭐 2만 개가 돼도 900 이게 아니라 어느 순간이 되면 되게 복리처럼 불거든요. 그 단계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꾸준한 영상 최고예요. PD님 과장된 유튜버 매출 내용보다 민구님의 포장 안 된 진솔한 답변이 더 <laughs> 현실성 있어 보이네요. 어휴, 거짓말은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마켓별로 등록 후 가격 변경 시 노출에 영향을 주나요? 준다면 얼마나? 마켓별로 알고 싶어요. 특히 스스, 쿠팡. 전송 후 바로 수정 시에도 영향 받는지. 쿠팡은 쿠팡 추천가로 하면 노출률 영향을 안 주는 것 같은데 1번의 경우는 솔루션 오류 등 발생했을 때가 대부분인데 어찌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이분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 같고요. 가격 변경 시 노출에 영향을 주는지인데 가격 변경을 제가 딱딱딱 했는데 이 가격이란 것 자체가 마켓에서는 노출도의 영향, 이제 노출도 점수라고 하죠. 지수에 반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가격이 싸면 당연히 노출이 더 올라가더라고요. 네이버 쇼핑도 그렇고 저도 계속 바꿔봤거든요. 가격을 올리면 내려가기도 하고 그 격차가 좀 좁을 때, 예를 들어 제가 뭐 10,000원에 팔던 걸 9,900원, 뭐 10,100원, 10,500원, 9,500원 하니까 큰 순위의 변동이 없었는데 10,000원 하던 걸 갑자기 한 8,000원 하니까 순위가 확 올라갔고요. 10,000원 하던 걸 20,000원 하니까 확 내려갔어요. 네이버 입장에선 얘가 가격을 크게 변화를 주면, 물론 싸게 하는 건 무조건 좋게 보는데 크게 변화를 주니까 자꾸 죽이더라. 요게 제 데이터고요. 대신에 그 제품 정보를 계속 바꾼다고 해도 노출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말하죠. 뭐 상품명 계속 바꾸면 노출도가 자꾸 떨어져요. 이거는 진짜 제 데이터로는 아니니까요. 변화를 아무리 주는 건 상관없으나 가격 자체가 지수에 분명히 영향을 준다. 그게 정확하게 logical하게 수치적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탁 및 유플랫 초보 사용자입니다. 항상 믿음을 주시는 호감 가는 미남형과 차분한 목소리에 끌려 <laughs> 감사합니다. 상품 중에서 인증이 필요한 상품들은 위탁으로 판매하는데 주의해야 하는 점이 있나요? 도매업체로부터 설명을 듣기는 했는데 민구님으로부터 한 번 더 자세히 짚어보고 하고 싶네요. 인증은 국내 위탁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딱 두 개. 건강기능식품, 의료기기 판매업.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는 실제로 허가증이 있어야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고, 나머지 제품들은 우리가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고 위탁 판매를 하다 보니까 도매업체에서 당연히 인증이라던가 이런 걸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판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우리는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요.
영상을 자주 보긴 하는데 호나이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호구할 때 나인인가요? 오, 이런 분들 아시는군요. 맞습니다. 저도 소량 가공이 목표라서 호나인님이 궁금합니다. 제 월천터뷰, 민군 월천터뷰 검색해 보시면 호나인님이 나올 거고요. 민군 띄우고 호나인 하셔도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 조만간 또 이제 한 해가 또 마무리되어 가고 있으니까 초대를 한번 해서 내년에 또 같이 뭐 할 프로젝트가 없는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돈 다 모아서 삼, 월천이고 <laughs> 대출 끼고 이자 감당할 수 있어서 집은 무조건 살 수 있어. 그리고 말하는 거 봐서는 제대로 큰 돈 벌어본 적이 없어. <laughs> 맞습니다. 제대로 큰 돈 벌어본 적이 없어. 회사에 다 쏟아 부었거든요.
저분은 민구님 그 통장 인증 영상을 보셨었나 보네요.
그렇죠.
일침을 딱 놓아주셨어요.
아, 찔린다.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네요. 큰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건 사실이고, 집은 저는 근데 다 모아서 사고 싶은데 <laughs> 그 일시불 요런 느낌? 그 일시불 느낌이 사실 좋은데 <laughs> 물론 저도 뭐 대출 끼고 살 수도 있지만 일시불로 사서 이런 댓글이 있으면 저는 근데 뭐 기분 나쁘다기보다 좋은 게 승부욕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뭔가 보란 듯이 이거 반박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란 듯이 일시불로 집을 사서 딱 보여드려야겠어. 저에게 목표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